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오늘도 노자 사십삼 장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이 노자 사십삼 장에는 우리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그 아주 기본적인 도리, 그 핵심 혹은 그 정곡을 찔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를테면 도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쭉 전개되지만 그 도의 그 자연스러움의 원리를 우리가 어떻게 몸속에 체현하고 그것을 생활 속에서 적용할 것인가, 더 나아가서 정치적으로 어떤 혹은, 혹은 사회 집단 내에서 어떻게 처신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지극히 그 부드러움의 원리, 지유라고 합니다. 지유. 한문으로 쓰면은 지극한 부드러움, 지극히 부드러움, 지유. 이 지유의 원리와 지극히 견고함, 이게 이제 지견이라고 하죠. 지유와 지견, 지극히 부드러운 것과 지극히 강하고 이 단단한 세계의 어떤 원리들을 노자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할 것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드러움의 미학이라고까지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미리 앞서서 이야기하지만 예수 또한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에게서 멍에를 메고 배우라, 이렇게 했을 때 온유와 겸손이라고 했을 때 그 온유할 때 부드러울 유자예요. 따뜻하고 온유한. 이것이 예수가 스스로 자기에게서 배우라는 미덕 중에 하나였거든요. 노자 또한 이 부드러움의 원리를 어떻게 비유하고 있는지 본자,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하지지유 치빙 천하지지견이라 이렇게 돼요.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치빙. 치빙이라는 것은 말 달리고 이렇게 말을 어거하는 거예요. 이리 좌로 우로 막 어, 어, 말을 부리는 거죠. 이것을 또한 에, 당나라의 성현영 같은 사람은 치빙을 말하면 적진을 뚫고 들어가는 하나의 그런 모습으로 상징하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천하의 그 지극히 단단한 것을 어거하고 부리고 조종할 수 있는, 말하자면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지유가 지견을 부린다. 아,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드러움이 견고하고 따뜻한 것을 어떻게 한다? 어, 통솔한다. 이 세속의 속된 말로 이런 말도 천하를 정복하는 것은 남자다. 그러나 그 남자를 정복하는 것은 여자다. 아, 그거의 뭐 여자의 부드러움에서 오는 어떤 그 태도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유로 말씀한 것이고요. 어쨌든 이 부드러움의 원리가 강하고 단단한 것을 어딘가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유약승강강. 예, 부드럽고 약한 것이 강하고 단단한 것을 이긴다는 노자의 다른 본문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그 다음 단계를 한번 보실까요? 무유입 유간. 이 간자는 사이 간자 같, 같습니다. 달월이 들어가도. 무유, 어, 있는 것이 없다? 뭐 이렇게도 해석하고, 어, 무유, 입, 무간. 그러니까 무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이 간격이 없는 곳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간격이 없다는 것은 빽빽한 틈 속으로도 그냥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들어가는지 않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무가 그러하다. 그런 뜻이에요. 무가 빽빽한 그 틈, 틈 없는, 빈틈없는 사이에도 들어감, 들어감이 있다. 그런데 여기에 유가 해석상의 문자가 뭐 많은 그, 어, 차이가 있어요. 학자들마다. 그래서 왕필은 그대로 무유라고 하지만은 많은 다른 학자들은, 특히 고증학자인 고형이라고 하는 이런 학자들은 무위를 잘못 쓴 거다. 후대 사람들이 착오로 쓴 거다. 무위 무간 이렇게 해야 그 뒤에 이어지는 말하고도 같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시이지 무위지 유익이라 이랬거든요. 나는 응? 이 안다. 뭐를? 무위의 유익함을 이로써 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위가 예, 무간 사이를 침투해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무위라는 것이 뭐겠어요? 도죠. 예, 도의 그 무위자연의 그러한 원리는 아무리 딱딱하고 견고한 철옹 같은 뭐 바위라도 뚫고 들어갈 수 있다. 예, 이제 그건 좀 이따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예, 그래서 무위가 얼마나 유익한가 하는 것을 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불언지교, 말을 하지 않음의 가르침, 무위지, 무위의 유익함. 무위라는 것은 누차 얘기했듯이 인위적인 일체의 사사로운 욕망이 배제된 행위. 그러니까 행, 사사로움 없는 행위, 이렇게 되겠죠. 또 다른 말로 하면 자연스러움의 행위, 이런 것이죠. 그런, 그런데 이런 것들은 천하희급지라, 천하에 아주 이때 희자는 발할 희가 아니고 드물 희자예요. 음, 그 희자 옆에 배화가 배화변이 붙은 드물 희자를 이렇게도 씁니다. 드물다, 급지, 여기에 이르는 것이 드물다. 이 무의직에 이르는 이러한 단계에 미치는 것이 천하에 드물다고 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무위의 유익함이 얼마이며, 불언지교는 뭐 이 장에서도 나오잖아요. 행불언지교, 행동하되 불언의 가르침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이야기해요. 아주 오늘 짧은 내용이지만 왕필이 어떻게 해석하는가 봅시다. 천하지지유 치빙 천하지지견이라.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천하에 강하고 지극히 단단한 것을 부린다고 했는데 이 뜻은 무엇이냐 했을 때 왕필은 기를 딱 등장시켜요. 기 무소불입이라. 야, 이러면 굉장히 더 이제 깊이 있는 해석이 들어가죠. 부드러움, 부드러움이 무엇이냐? 지극히 부드럽다고 우리가 늘 말로 하는데 마음이 부드럽고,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온화하고 이럴 수 있는 건 타, 타고나야 뭐 그런단 말이죠. 기질이 뭐 다혈증, 담적병 무슨 많은 그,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성미 마르고. 하, 근데 저 사람은 뭐 바보 같은지 때려도 흥, 이래도 흥 하는 사람이 바보 멍텅구리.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성인에 가깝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무소불입이라. 기는 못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아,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이 기라고 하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에, 우리 뭐 중국 철학 사상사에서도 보았지만, 에, 장제가 이제 일기, 기 이론론 이야기하고도 그러지만, 어쨌든 이 기는 청기가 있고 탁기가 있고 그렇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후대에 나중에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말할 수 없는 그 고르고 순수한 맑은 기운을 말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 맑은 기운, 우리 몸속에도 보면은 사실 기가 흐르고 있잖아요. 예, 기가 이게 몸이 전부 다 이게 피와 물과 뭐 뼈와 살과 이런 게 다 가득 차 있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그 가득 차 있는 사이에는 그 속에도 기가 흐르고 있단 말이죠. 예, 기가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무소불입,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무슨 기를 가져야 될까 하는 거, 여러분들 뭐 맑은 기운을 가져야 될까 뭐 말할 것도 없겠죠. 탁기보다는 청기를, 예, 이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또 왕필은 수, 이제 기, 이번에는 기를 좀 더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수, 물을 들었어요. 수무소불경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출어는 다른 어떤 판본의 출어가 있는데 이 판본을 어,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합니다.
물이라는 것은 이 경은 경과 지날 경자예요. 그러니까는 지나지 못함이 없다. 물은 뭐 무쇠라고 하더라도 무쇠를 녹여고 부식시켜서 언젠가는 그냥, 예, 그냥 뚫고 지나가잖아요. 예, 막으면은 땅 속으로 내려가서, 아, 빠져서 또 흘러가고. 그래서 이 기에 아주 가까운 거는 풍과 수예요. 바람과 물. 장자는 이런 것을 바람과 물에 많이 비유합니다만은, 그래서 여기 이제 지극히 부드러운 것은 물과 같다. 상선약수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 노자의 기본적 원리들이 이렇게 통합니다. 기와 수를 아, 왕필이 해석하면서 아, 이게 부드러움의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고, 무유입유간. 그래서 간격 없는 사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어, 그게 못 들어가는 게 없다. 옷이 이제 무의지, 무의지 유익을 나는 이렇게 알았다 했을 때 왕필은 뭐라고 보았습니까? 허무유약 무소불통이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왕필은 이제 이 위진 현학시대 때 사람으로서 약 사 세기 그때 이 왕노자의 철학을 다시 더 현학적으로, 다시 더 아주 철학적으로 풀어나가는데, 이것이 허, 무, 유, 약 이런 것들이 그냥 도의 아주 가장 기본적인 아주 그냥 대명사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런 것들이야말로 무소불통이다. 예, 통하지 않은 것이 없다. 이런 거죠. 예, 어떻게? 그러면 불통의 시대, 소통이 되지 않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역시 허, 무, 유, 약 이런 우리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대화를 해야 되고, 남북 대화, 이 딱딱한 이 아주 이제 굳어진 이 견고한 철옹성 같은 이 장벽의 시대에 외교의 대화를 뚫어갈 수 있는 이런 방법이라고 뭐겠어요? 허, 무, 유, 약입니다. 허의 외교술, 무의 외교술, 부드러움의 외교술, 약함의 외교술. 이것들을 어, 외교적 방법론으로도 잘 활용하는 것. 이것을 법의, 법과 사상인 그 기초를 놓은 한비자, 한비자가 이거를 전략가로서 <laughs> 법과에 응용한 것이 바로 어, 한비자의 노자 아, 해석서도 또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전략가로서의 해석이지만, 그러나 어, 얼마든지 우리가 노자의 정신을 외교에도 이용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무유불가공이라.
예, 그러면서 무는 무유, 어, 이, 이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무유를 무위로 해석해야 된다는 그, 어, 고형의 말이 있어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 무는 다함이 없고 다할 수 없는 바가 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좀 어색하잖아요. 예, 그러나 그렇게 바로 왕필은 그대로 했고, 지유불가절이라. 예, 지극히 부드러운 것은 꺾일 수가 없다. 그죠? 무유와 지유 이 두 가지를 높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추지 이것으로서 이런 그 두 가지 무유와 아, 또 이 지유를 들어서 추라고 하는 것은 예, 미루어 본다. 아, 그것을 미루어 보건대 고지 무위지 유익이라. 그러므로 알게 된다. 무위의 유익을 알게 된다. 그런 게 무위의 유익을 어떻게 한다고요? 지극히 부드러운 건 꺾이지 않고 무유 불가붕이다. 예, 그러니까 무유는 무위는 다함이 없다. 예, 왜 그럴까요? 자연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이치는 일체의 사사로운 욕망들이 배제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람처럼 물처럼 유연하여 바람이 불어도 갈대가 끊기지 않은 것처럼 오래오래 이렇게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거예요. 딱딱한 것은 그냥 빡 부러지죠. 예, 어, 폭풍 한번 비바람 한번 지나가거나 하면 딱 끊어지는데 이거는 그냥 그 대나무처럼 혹은 뭐 아니면 갈대처럼 막 이렇게 흔들릴 수 있는 부드러움. 그래서 팡세는 그랬겠죠. 이 팡세는 음, 아주 저 파스칼은 팡세에서 인간은 위대한 사상가지만 갈대와 같은 존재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쓰레기 같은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는 갈대, 그것이 위대성이죠. 예, 그 부드러움을 갈대에 비유했는데 그러나 쓰레기 같은, 만물의 쓰레기 같은 동물보다 못한 경우가 이제 우리들의 인간들의 그 사악함들, 추한 것들 많죠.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으로 평화의 세계를 구축해 가야 되겠죠. 예. 자, 이제 하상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상공 주해가 좀 맛깔스럽고 재미있는데요. 자, 천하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지극히 견고한 것을 부린다. 어떻게? 여기서 지유자, 지극히 부드러운 것을 막바로. 아까 왕필은 기, 수 두 가지를 비유했는데 여기서는 하상공은 바로 수를 딱 이야기합니다. 지극히 부드러운 것은 물이다. 지강자 금석이다. 지극히 강한 거는 다이아몬드 같은 거, 금, 돌, 금석, 예, 뭐 비유입니다. 이것은. 그런데 수, 물은 능히 관견 입강이라. 예, 이 견고한 것을 뚫고 이 단단한 강철 같은 것을 꿰뚫고 들어간다.
그렇죠. 물은 그런 걸 다 부식시키고 들어가죠. 무소불통. 그러므로 무소불통이에요. 지극히 부드러운 것이 무소불통입니다. 그러니까 또다시 말씀드리지만 물같이 살고 물같은 정신으로 어, 외교를 하고 말이죠. 어, 이런 사귐이 어우러지는 소통의 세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그 다음에 무유입어 무관이라. 무관에 간격 없는 속에 무는 들어갈 수 있다. 이거를 어떻게 화상공은 해석했냐면 부원무유다. 대체 이 무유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도 하상공은 무유를 바로 이야기했어요. 도야 이렇게 했어요. 가지, 직역하면은 이제 이게 무유라고 했는데 이걸 한 단어로 봐버리기도 했어요. 예, 그러니까 물을 잘라서 유를 해석하는 방법도 있고, 예, 무는 이러이러한 것이 있다. 이렇게 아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무유자로 그냥 통째로 했어요. 그런데 이것 또한 고현 같은 청나라 말기에 탁월한 문헌학자는 무위로 봐야 된다는 거죠. 무위의 그것이야말로 어, 도의 모습이기 때문에 어쨌든 유라고 하는 것을 일단 위 행함이 있는 사사로움이 있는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이 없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예, 유라고 하는 건 뭔가 존재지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소유욕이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 거 없는 걸 말하는 거죠. 집착이 한마디로 없는 것이죠. 예, 무집착. 예, 그런 것이 도다. 이렇게 되고, 도, 그래서 뭐라고 해석하냐면 도 무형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도는 형질이 없다. 형태와 어떤 그 어, 형체 뭐 이런 어떤 성 예? 형태를 가진 성질이 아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형태를 가지면 이미 이 간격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죠. 어, 무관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틈새가 없는 옹벽, 아주 철통 같은. 그러니까 이제 철통 같은 마음을 녹일 수 있는 것도 자기 고집스러운 형질을 가진 사람은 아주 그냥 서로 부딪히기만 하죠. 그러니까 뭐 형질의 존재, 예, 이때 이제 형체나 어떤 외형적인 어떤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요. 예, 그런 것들 아예 없는 상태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럼으로써 통어 신명에 통하게 된다. 예, 그러니까 무의 세계로 형태나 어떤 그 특질을 가지지 아니한 상태에서 그야말로 무화되었을 때 신명에 통하고 제어군생이라. 예. 그래서 이 군생이라는 것은 모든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구제할 수 있다. 이것은 이제 왕으로서의 통치자의 자격을 말하는 것이죠. 자기, 자기 것을 내세우고 욕망을 가진 상태에서는 어떤 형태든 어떤 그 소질이든 그런 것 내세우는 그런 것이 아닌 그야말로 어, 무의 입장에 선 사람만이 신명에 통하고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자격이 있다. 그럼으로써 오시이지 무의지 유익이라. 그래서 이로써 나는 무위의 유익을 알게 된다. 여기서 오, 그 뜻을 오견도지 무위, 도의 무위, 도의 무위 나오죠. 이 도의 무위를 나는 보았는데, 에? 알았는데 이런 것이에요. 그것이 만물, 만, 그게 만물자화성이라 이렇게 된 거예요. 만물이 스스로 변화되고 완성되어 나가는 것이다. 이게 무위의 세계가 스스로 그러한 원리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잘 되어가는 것도 이렇게 규제가 많을수록 이거는 뭔가 이 자연에서 벗어나 있는 거거든요. 온갖 우리가 뭐 부동산 규제를 아무리 아무리 한다고 해도 그 벗어나는 게 또 있고 벗어나는 게 또 있고, 그거는 이제 이, 이 자본에 대한 어떤 그 욕망이 끊임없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법을 제정하는 것이죠. 음, 제정을 해서 그렇게 하지만 그럴수록 이 무위자화의 세계에는 <laughs> 더 멀어져 버릴 수 없어요. 아, 시지 무위지 유의가. 그러기 때문에 결국 원시로의 회귀, 원시로 우리가 돌아갈 수는 없지만 원시로의 그 유무 공동체의 삶을 지향하고 어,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 있을수록 우리는 이 무위 자연을 실현할 가능성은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지방자치로 갈수록 또 자화의 세계로 갈 수가 있고, 중앙집권으로 갈수록 어, 우리는 이 자연 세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불언지교, 어, 도법불언이라고 하는 거, 도, 어, 법도불언. 이 도는 말이 없잖아요, 원래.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말 없는 것을 본받고 사지의신이라. 아, 이게 또 가르침, 스승으로 삼는 거예요. 자기 몸의 스승으로 삼는 거죠. 이 말 없는 도의 가르침을 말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시잖아요. 너희가 함부로 스승되지 말라. 함부로 너희들이 선생되지 말라. 엄청난 얘기죠. 예, 가르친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어, 불교에서 그 radical한 우리가 표현을 본다면 개부즉착이죠. <laughs> 입을 여는 순간 이거는 바로 예, 착오가 생겨나는 거고, 얼마나 이게 radical한 아, 예수님의 말도 한번 잠깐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무위지익은 바로 또 무엇이냐면은 어, 도는 무위하잖아요. 그것을 본받고 또 치신, 그렇게 하여 그 무위에 입각한 치신을 함으로써 정신의 유익이 있다는 것이고, 그렇죠? 자기 몸을 치신을 잘 하는 거예요. 무위에 입각한 그 정신으로 자기 몸을 다스리면은 벌써 제일 먼저 유익이 있는 것은 우리 정신적인 그 통쾌함, 상쾌함, 아주 유쾌함이 있는 것이죠. 치신. 이 치신을 어떻게 하는 것이겠어요?
자연에서, 자연 속에서 배우는 치신이 최고지 뭐. 예. 골 아프면 우리가 저 자연 속으로 가라. 예. 그래서 ecotherapy 같은 게 나오잖아요. 예. 환경 속에서 우리가 치유함을 얻는 것, 그 이상도 없어요, 사실은. 절절절절 흘러가는 물소리를 듣고 광활한 바다에 가서 저 넓은 대, 음? 음, 대양을 바라보면서 대자유의 모습을 우리가 꿈꿀 수 있고, 어, 갈매기가 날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서 우리가 자유의 정신을, 음? 얽매임이 없는 자유의 정신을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치국, 즉 어떻게 한다? 유익어 만민이라. 나라를 다스리는 것. 도에 입각해서 나라를 다스리면 무엇에 유익하냐? 만민이 유익하는 것이죠. 그래서 불러보냐, 아, 수고로움과 어? 번잡함과 번뇌가 없어지는 것이다. 무위가 이렇게 좋은 세상인데 우리가 무위로 갈 수 있기 위해서 노자는 계속 오늘도 삼십칠 장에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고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입니다. 천하 희급지라. 천하의 이, 이러한 무위의 세상에 이르는 것이 참 드물다. 예, 천하라고 하는 것은 인주라 그랬어요. 사람이 주가 되는 것인데 그 사람의 주가 되는 주인이 주인 노릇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스스로 사람이 제구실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예, 그런데 참 제구실 못한다 말이죠. 시능, 예? 유급 도지 무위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 드물다 능이 이 도에 무위에 예, 급하는 것은 도달하는 거야. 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이 아주 드물다. 길거리에 가다 보면 도를 아십니까? 뭐 요즘은 사람들이 별로 없어졌습니다만은 도를 아냐고 이렇게 해서 많이 말은 하지만은 그 도를 가지고 실천하는 사람, 이게 무위의 유익함도 알 수는 있어요. 예, 무위가 유익하고 지유, 부드러움도 유익하다는 걸 알 수는 있지만 이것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이런 거죠. 무위지치 치신치국이라. 그럼으로써 이 무위의 다스림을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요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다. 예. 그래서 천하의 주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명상을 한번 결론적으로 수유, 부드러움을 내가 간직할 수 있겠는가? 그 부드러움의 작용은 물과 같이 살 수 있는 원리에 내가 따라 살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 무위의 그 효과, 그 유익을 우리가 얼마만큼 지니며 살 수 있겠는가? 그 무위의 효과는 수신제가 치국팽천하라고 했던 그 바로 그, 응? 예, 뭐 팔 점 오, 응? 대학 팔 점 오의 핵심 아니겠어요? 여기서도 이제 하상공이 뭐, 어, 물론, 응? 유학에도 능통했기 때문에, 어, 또 치신과 치국을 말하는 거 보시면, 아, 유교와 불교와 도교 다 넘나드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 나라의 문제를 또 여기 무위를 가지고 거론합니다.
그래서 지유라는 도 하나로 천하에 나아가면 천하에 강한 것을 제극할 수 있습니다. 제어하고 극복할 수 있다. 그래서 사자성어를 한번 만들어 보면 견자이절, 유자상존. 그러니까 견고한 자는 쉽게 부러지고 부드러운 자는 늘, 늘 존재한다. 견자이절, 유자상존. 네. 지유로서 이 지견의 틈 사이를 거니는 것은 마치 물이 바위를 헤쳐나가는 것과. 그래서 한마디 더 하자면 형체가 있으면 빈틈없는 사물에 들어갈 수 없지만 형체가 없으면 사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마치 아까 기를 이야기했잖아요. 기. 예, 왕필이 기를 이야기했죠. 그래서 여기주행, 기와 같이 온몸에 두루두루 통하고 내 몸속에 있는 기를 온기를 부드럽게 하고 화기를 넘치게 하여 집단적 사회 속에서는 또 어, 평화의 기운을 넘치게 해서 집단이 평화롭고 또 나라가 평화로운 그러한 화, 여기주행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유의, 무위의 유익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이러한 공명은 자연스럽게 성취되는 것이지 우리가 억지로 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제 이 장에서 행불언지교, 에, 가르치지 않아도 스스로 다 가르치게 되고 무위함으로써 공은 스스로 이루어진다는 걸 한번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이 다음에 칠십팔 장, 팔십일 장이 마지막인데 예, 칠십팔 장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고 옵니다. 천하 막유야고수, 천하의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이 없다. 이 경궁, 경강자 막지능성이라. 공격함에 있어서 견고하고 강한 것을 공격함에 있어서 이것보다 능히, 물보다 능히 이길 만한 것이 없도다. 이기 무위역치야. 그것은 그것이 그 무위역치, 대 바꿀 만한, 그 물을 바꿀 만한 것이 없다. 그러므로 유지승강이라. 부드러운 것은 강한 강철 같은 것을 이기고 약한 것은 강한 굳센 것을 이긴다. 천하 막부지 막능행이라. 천하에 이런 것을 모르는 것은 없지만 능히 실천하는 것이 없구나. 예. 그래서 소크라테스도 지행합의를, 아는 것과 행을 행하는 것을 합의를 이야기했고, 동양에서는 왕, 그, 음? 이타고, 어, 이지라고도 하는 이타고 또한 동심자를 말한 사람도 지행합의를 말했습니다. 자, 어떻게 이 수행을 해야 할 것인가, 사십사 장에서 또 이어지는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